해골에 갇혀있는 우리의 뇌는 항상 들어오는 시각, 청각 정보를 의심합니다. 그래서 문맥과 전반적인 상황을 고려해서 들리는 소리도 때로는 보이는 문자도 바꿔서 왜곡해서 듣고 또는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를 인지학습으로만 보는 영어 강의는 실패할 수밖에 없죠. 영어 단어 삼만 단어 암기해도, 문법책을 다 암기해도, 때로는 여름 발음, 원어민 발음이라며 다 암기해도, 패턴 학습을 해도 딱 그 정도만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언어가 아니라 암기해서 발표하는 학습 발표회 정도죠. 문법을 안다 하더라도, 단어를 안다 하더라도 그 단어는 또는 그 문장은 해석이 되지 않을 겁니다. 아주 쉽게 증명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원어민이 특히 십 대, 이십 대 아이들이 편하게 대충 말하는 것을 들었을 때 아주 쉬운 단어도 들리지 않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영어가 단순한 인지학습을 넘어선 다른 차원의 어떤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죠. 이것은 학습량과 정비례하지 않습니다. 많이 들어도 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분이 초등학생이라면 여러분이 십 년간 영어로 공부했다면 이 초등학교 삼 학년보다는 훨씬 많이 알겠죠. 그러나 실제 영어의 듣기에 있어서는 별 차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뇌가 수많은 소리 중에 영어 소리를 받아줘야 비로소 의미가 들리는 겁니다. Why is so hard? 왜 그렇게 어려울까요? Catch our own writing errors. 우리가 쓰는 단어들의 미스 철자들, 오류들. 그런 미스된 오타를 잡기가 왜 이리 힘들까? 자, 과학에 따르면 이렇다고 합니다. 크게 두 가지로 보면 첫 번째, our brain, 우리 뇌는 working on a bigger problem. 그거보다 이 철자보다도 더 큰 문제를 다루고 있다는 거죠. 자, 우리 뇌는 working much harder, 더 힘든 일을 합니다. 바로 또 다른 task, 일에 대해서. 그래서 giving less importance, 덜 중요성을 줍니다. Ensuring there is no writing errors. 어떠한 writing, 듣는 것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개개의 영어 발음이나 또는 개개의 단어의 오자 같은 거에 이것을 확인하는 이런 것들은 거의 중요도를 두지 않아요. 그럼 또 다른 일은 뭘까요? 바로 이 또 다른 일이 가장 중요한 건 conveying meaning, 의미를 전달하는 겁니다. 그들의 writing 또는 말, 소리를 가지고. 자, 글자를 가지고 의미를 전달하거나 또 소리를 가지고 의미를 전달할 때, 또 들을 때 우리가 개개의 발음이나 개개의 문자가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바로 의미의 전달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creating meaningful content, 의미 있는 컨텐츠를 만들고 그것을 쓰고 다른 사람이 understand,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그걸 쓰고 또 말하고 이런 것들은 complex process, 복잡한 과정입니다. Require a lot of, 많은 effort, 노력이 뇌 입장에서는 필요하거든요. 그러므로 뇌는 한정된 에너지를 어디에 정확하게 중요도를 두고 쓸 것인가를 결정하는 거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발음 하나를 못 들어서 발음 하나하나 못 들어서 결국 못 듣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건 우리 뇌가 작동하는 것을 모르는 겁니다. 전체적인 맥락을 여러분들이 듣지 못한 건데 이 발음 하나에 우린 꽂히죠. 자, brain see words. 그러니까 뇌는 단어들을 보는 겁니다. 문자들이 아니라. 그게 무슨 말이냐? 만약에 여러분의 brain, 뇌가 process each letter, 각자의 문자를 처리합니다. Instead of 각자의 단어 대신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catch more, 더 많이 우리의 writing의 오타들을 잡아내겠죠. 문자 잘못된 걸 잡아내니까. 실제 그렇지 않죠. 그러나 우리의 뇌는 어떻습니까? 단지 첫 번째 마지막 문자만 그 단어에서 찾아냅니다. 요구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죠? In order to able to understand. 이해하기 위해서죠. What being written. 쓰여진 것을요. 제가 해석을 했거든요. 그렇지만 다 문자의 철자가 틀렸습니다. 전부 다 철자가 틀렸어도 어떻습니까? 듣는데 해석하는데 제가 문제가 없었어요. 왜 그럴까요? 바로 이게 영어의 본질이에요. Brain이 brain이죠. 틀렸죠? Only는 O N L Y죠. Require는 require입니다. R과 L, O와 N, 아, B와 S만 같아요. First, 첫 번째 마지막 문자, letter죠. Letter, 문자들, 문자만을 요구한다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Order도 보다시피 오알디이알인데 오디로 썼죠. Able도 able인데 A하고 E만 같죠. Understand도 알다시피 under이지만 스펠이 다 틀렸죠. 뒤에 어, Dr만 붙었습니다. 이것만 갖고 나머지 전혀 같지가 않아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understand 같은 경우도 전혀 알아볼 수 없는 단어예요, 사실은. 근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U자 하나하고 뒤에 이디가 붙은 거, 요거 D, 앞뒤만 같습니다. Being도 마찬가지죠. 이런 단어 존재하지 않은데 B E I N G인데 이렇게 돼버리죠. 자, 이렇게 우리는 어떻게 전체 단어가 다 틀렸는데도 제가 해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됐을 거라 봐요. 좀 하는 분들이라면.
그럼 뭡니까? 우리는 정확한 문자를 읽는 게 아니다. 우리는 정확한 문법을 보는 게 아니다. 우리는 정확한 소리를 듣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내가 하고 있는 가장 거대한 언어에 있어서, 영어에 있어서 이름 뭐다? 바로 우리 뇌가 분리돼 있잖아요. 우리 뇌는 감각과 분리돼 있어요. 들어오는 시각 정보, 들어오는 청각 정보를 얘는 의심합니다. 그래서 뭡니까? 예측하는 거예요. 앞뒤 보고 때로 맞히는 겁니다. 이건 이거 같다. 이건 이거 같다. 그렇죠? 이게 first 이게 아니죠. 에프아이알에스티죠. 이건 first잖아요. 이렇게 단어들 WORD, 이거 원래 더블유알오디로 썼는데 제가 더블유오알디를 저도 모르게 썼습니다. 타이핑 하다가. 이런 경우 저도 모르게 수정을 하고 있어요. 이걸요. 그러니까 더블유알오디로 써야 되는 건데 저도 모르게. 그러니까 이렇게 뇌는 이 모든 감각을 의심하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사람이 말하는 걸 정확히 듣겠다는 말은 뭐죠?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강의하고 듣고 있는 영어 강의들이에요. 그런 거는 실제 존재하는 건 여러분들에게 공손하게 정확히 말해주는 아나운서나 영어 강사 그리고 정확히 친절하게 말해주는 사람 외에는 없다. 자, sensory organ. 우리 뇌에 관한 하나의, 하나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우리 뇌를 알아야 영어를 어떻게 습득할지를 우리가 또 공부해 볼 수 있죠. 상, 또 생각해 볼 수 있죠. 어떻게 해야 될지를. Sensory organ. 우리의 감각기관은요. Only channel. 유일한 채널이에요. 커뮤니케이션에. 바로 뇌와 outside world, 외부 세계. Simply put. 자, 간단히 이제 표현해 보면 brain은 설명하면 디자인되어 있지 않다는 거예요. 감각 느끼도록, 센스 느끼도록. 이전 자신의 자신이 직접 느끼도록 되어 있지 않았어요. 예를 들어서 exposed brain, 노출된 뇌는 would neither sense light, 빛을 감지 못해요. <clears throat> Shine on it. 자, 뇌에다 비춰주는 빛을 감지 못하며 feel something, 뭔가 touching, 자신을 건들고 있는 것도 느끼지 못합니다. <clears throat> In fact, 사실상 patient, 환자는 흔히 kept awake, 깨어 있어요. Brain surgery, 뇌 수술을 하는 뇌 수술 동안에도 깨 있습니다. 그것이 help surgeon, 내과 의사가 외과 의사가 isolate specific regions of brain, 특정한 뇌의 어떤 구역을 분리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Ancient Greek, 고대 Greek philosopher, 철학자 아리스토텔, 아리스토텔레스는 recognize this characteristic, 이런 특징을 알았어요. Brain에. 그것도 이천 년 전에. 그래서 그때 이렇게 말했던 거죠. Nothing in the mind. 우리의 정신에는 아무것도 없네. Does not pass through sense. 감각기관을 통하지 않은 건 없다. 그러니까 감각기관을 통해서 들어가는 거지 뇌는 감각이 없다는 거죠. 감각기관을 통하지 않은 게 없네. 우리 뇌에는, 우리 마음에는. 이런 컨셉은 seem clearly, 명확하게 volunteer, 볼 수 있는데요. 자, volunteer 자원봉사 지원자들이 blindfolded, 눈을 가려요. 그리고 placed warm water, 따뜻한 물에 넣어요. Sensory deprivation tank, 다시 말하면 감각을 차단한 그런 탱크에다가, 그러니까 탱크에서 물 같은 게 있겠죠. 뭔가 소금물 같은 게 얘는 인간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떠 있잖아요. 그럼 감각이 우선 차단됩니다. 소리도 이러한 어떤 그런 곳에 놓였을 때 그들은 soon experience visual, 시각적, auditory, 청각적, tactile, 촉각적, hallucination, 환각 상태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incoherent, 불일치하는 생각의 패턴, 그런 것을 겪게 돼요. From this experiment others, 이런저런 실험으로부터 이것은 apparent, 명확합니다. 우리가 need constant, 끊임없는 인풋을 우리의 센스로부터 필요하다는 거죠. Carry out the function, 어떤 기능을 수행하는데 give us personality, 어떤 개인의 어떤 특질, personality, 개인적인 것들 또는 intellect, 지적인 것들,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부여하는 그런 기능의 기능을 수행하는데 이 감각기관에서 오는 끊임없는 정보가 필요하다는 거죠. 인풋입니다. 정보라고 안 했어요. 그러므로 어, 우리가 어떤 단어를 들을 때 소리를 연음을 통해서 원음, 원, 원어민을 통해서 배운다. 이게 백 퍼센트 틀리다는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본질이 아니라는 거죠. 수많은 사람의 발음들이 다르고 표현법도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이러한 감각기관이 결국엔 자극을 받아주면 listening이 되는 거고, 알아도 이 자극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들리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another level이에요. 또 다른 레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다른 레벨이라는 건 위에 있다는 게 아니라 말하는 게 아니라 본질적으로 감각기관에 있다는 거예요. 이 감각을 어떻게 우리가 영어를 배울 것인가에 활용할 것인가를 생각해 봐야겠죠. 복잡한 문제예요. Something, 아직 정확히는 알 수 없으나 어떠한 것이 있어요. 이거는 학습으로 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학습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므로 영어에 대한 정확한 길을 알고 그리고 안 되더라도 학습으로 된다는 착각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학습으로 했을 경우는 대부분 영포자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